와! 프론트 킥! 잽, 부, 후, 뚜, 꾸, 꾹. 많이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이제 홍만이가 많이 맞았어. 홍만이 하나 써. 무릎 뒤. 맞았어, 뒤. 다운. 안녕하십니까. 샤크한 김민수, 미스터 샤크 김민수입니다. 오늘은 나의 사랑하는 후배 최홍만 선수의 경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실은 우리 최홍만 선수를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괴력의 사나이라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기 위해서 최홍만 대 뱝샙, 뱝샙 대 최홍만의 경기를 리뷰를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2005년 9월 달에 있었던 경기고요. 2005년 월드 그랑프리 16강전입니다. 그래서 밥셉은 5연승, 그 다음에 최홍만 선수는 데뷔 후 4연승을 거둘 때였는데, 이때는 이제 밥셉이 입식과 MMA를 왔다 갔다 거렸고, 저기 홍만이는 입식 선수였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홍만이가 이제 중요해야 될 볼 거는 첫 번째 연도에 계약하자마자 K1이 자랑하는 월드 그랑프리에 입성하게 된 겁니다. 서울 지역에서 통과 1등으로 올라와서 괴물, 괴력의 사나이 버브샤프와 경기를 하게 된 거죠.
근데 그 경기 6개월 전에 밥셉이 또 누구한테 이겼잖아요.
네. 아, 네. 여기 밥셉이 이렇게 되면 내가 형이네. 내가 밥셉과 2005년도 3월 달에 제가 밥셉이랑 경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경기 리뷰를 보신 분도 있겠지만 제가 먼저 졌습니다.
최홍만 선수랑 같은 소속사셨나요?
네, 같은 회사였습니다. 네.
아, 그러면 그 최홍만 대 밥셉이 한다고 했을 때 어떠셨어요?
네. 무조건 홍만이가 이기지.
어,
밥셉이랑 내가 경기를 했잖아. 나한테 많이 맞았거든.
어, 맞아, 맞아.
코도 부러지고. 예. 홍만이랑은 비교 대상은 아니라고 생각해. 사람들이 뭐 이렇게 홍만이 느리다고 하는데 실제로 보시면은 그렇게 안 나와. 엄청 빠릅니다. 그냥 크니까 2m 20이라는 큰 키를 갖고 움직이니까 이게 느려 보이는 거죠. 굉장히 빠르고 어마어마합니다. 뭐 미스매치까지는 아니지만 홍만이가 훨씬 더 우세하다고 생각을 했었죠, 저는요. 홍만뽕까지는 아니지만 홍만이는 진짜 대단한 선수입니다. 밥셉은 이 당시에 어마어마한 흥행카드였고, 그때 뭐 어네스트 호스트 두 번이나 이겼었고, 어린 친구들은 모를 수 있지만 어네스트 호스트가 K1의 손흥민 같은 존재라고 볼 수 있어요. 어마어마했습니다.
메시.
나도 그 사람을 보면은 막 긴장하고 막 이렇게 막 우리 어른 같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대단한 사람이었죠. 근데 그 선수를 두 번이나 이긴, 내가 사실 이길 뻔했는데, 아 진짜 아쉽긴 하다 사실. 그래서 매치가 성사됐는데 이게 사실은 이슈가 됐다고. 아메리칸 괴물과 천하장사 최홍만과의 대결 어마어마했었지. 이때 아마 현장에 있었던 것 같은데. 너무 일본 비행기 타고 가는 거 아니야?
어, 일본 아니에요?
비행기 1시간이면 가는데. 한참 잘 나갈 때는 나는 우동 먹으러 일본 다니고 그랬었으니까. 웃을 일 아니야 진짜라니까. 또 배고프면 스시 먹으러도 일본도 다니고 저녁에 비행기 타고 갔었어 진짜. <laughs> 나 그렇게 잘 나갔었다니까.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등장하고 홍만이랑 이제 밥셉이랑 썼는데, 홍만이 키가 2m 20에 몸무게가 제가 보기에는 150 초중반 나갔었고, 버브샤프는 2m에 160kg라고 하는데 2m까지 안 됐어요. 왜냐하면 나랑 경기할 때 15cm가 차이 났어야 되는데 그 정도 차이는 안 났던 것 같아요. 와, 지금 팔뚝이 bobsapp이랑 거의 비슷해. 근데 지금 훨씬 더 길거든? 그 다음에 주먹은 <laughs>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사이즈가. 내가 체중이 많이 나간다고? 글러브가 손이 크다고? 글러브를 큰 걸 끼거나 작은 걸 끼지 않습니다. 똑같은 온수의 글러브인데 최홍만은 손이 크니까 글러브가 큰 거고 bobsapp은 손이 그보다 작은 대신 글러브가 작아 보이는 것 뿐입니다. 내가 내 글러브 갖고 올게. 그 K1 때 쓰던 글러브 보여주게. 제가 마지막 스캇 정그랑 했던 하와이에 썼던 글러브입니다. 이거를 제가 사실은 일명 뽀렸습니다. 뭐 방송 나도 괜찮습니다. 이게 다 원래는 경기 끝나고 나면은 다 그쪽에 가져가서 경매를 하는데 제가 너무너무 챙기고 싶어서 이거를 제가 몰래 뒷가방에 챙기고 나왔던 겁니다. 예. 보시면 10온스입니다. 미디움 사이즈. 자, 똑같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똑같은 온스를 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최홍만 경기 좀 얇겠죠, 글러브가.
최홍만 선수가 낀 글러브가 더 맨 주먹 같겠네요.
네. 네. 맨주먹인데 그게 더 불리할 수도 있죠. 뭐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맨주먹이면 아플 수 있지만 그냥 반대로 그만큼 강하게 타격이 들어갈 수가 없겠죠. 아프니까 손이 많이 부러져요.
아, 그쵸.
이게 헤비급 선수들이 막 치고 그러면 저도 보시면 손가락 여기 이제 부러졌고요.
주먹 때문에.
이게 이제 민호아메를 할 때 부러졌던 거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돈프라이랑 했을 때 부러졌던 팔입니다. 많이 부러지기 때문에 글러브가 무조건 얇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요새 보면은 그 글러브 막 이거 없이 싸우는 사람들 보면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글러브 터치 글러브 하는데 글러브 차이가 엄청나요. bobsapp은 꼭 경기장에서 저렇게 빰을 맞더라고. 손석에. 자, 정확히 말씀드리면 최홍만 선수는 왼쪽 자유 사우스포입니다, 원래. 자, 근데 왼손이 강하니까 오른쪽 서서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예요. 빵. 이게 근데 어마어마한 괴력이에요. 저는 홍만이랑 스파링 같은 거 많이 해봤지만 뭐 어마어마합니다, 진짜로. 버브샤프는 bobsapp은 계속 왼발로 홍만이의 왼발을 계속 차요. 하체가 다리가 안 좋은지 알고 계속 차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킥 쓰는 선수가 알잖아요, 밥셉이.
아니죠. 근데 자기가 그거를 해결책으로 갖고 나온 거야. bobsapp이 발로 차고 일어나는 거를 bobsapp이 오른팔로 쳤어요. 맞았는데 맷집이 워낙 좋으니까 우리 홍만이가. 근데 bobsapp도 그렇다 주먹이 약하지도 않아. 내가 그 3월달에 맞아봤거든. 한 대 맞고 쓰러지겠는데 사실 referee가 좀 빠르긴 했어.
맞아요. 빠르긴 했어요.
그 심판이랑 매치를 해야 됩니다, 저는. 그 심판이랑 매치를 꼭 시켜줘요. 로드 FC 관계자 여러분, 그 선생님이랑 심판 매치를 좀 시켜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Knee, 공포의 knee. 계속 또 one, one. 무릎 knee. bobsapp이 벌써 느낀 거야. K1 선수들보다 훨씬 더 강한 하드를 갖고 있고 강한 체력을 갖고 있고 강한 파괴를 갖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된 거야. 사실은 bobsapp이 어네스트 호스트나 다른 선수랑 싸울 때 진짜로 막 돌고 막 이렇게 손을 흔드는데 못하잖아. 이게 벌써 베이스가 어마어마하게 강한 선수라고, 우리 홍만이가. 오우. 또 이거 또 차서 앞으로 자빠졌어요.
와! 프론트 킥! 잽, 부, 후, 뚜, 꾸, 꾹. 많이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이때만 해도 홍만이가 그렇게 세련되진 않았었어요. 갖고 있는 베이스의 체력과 힘으로 이렇게 경기를 했었던 거기 때문에. 근데도 좀 어마어마한 거지. 또 계속 들어오면 잽, 또 푹. 어우, 주먹이 커진다, 밥셉이. 그렇지, 손 들어야 돼. 밥셉 주먹이 더 커지네. 밥셉에 이렇게 붕붕 펀치를 맞으면 상대가 많이 흔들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흔들려야 되는데 우리 홍만 초이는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 홍만이 그 무릎의 knee kick은 조금만 올려도 상대 바로 그냥 이마까지 올라오는 그런 킥이었으니까. 또 맞아, 또 세워놓고 킥. 자, 딱 오른손으로 딱 붙이고 왼손으로 툭툭툭 치는 거예요. 내가 밥셉이랑 싸웠을 때 생각해보면은 아, 충분히 홍만이가 더 쉽게 풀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좀 고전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예. 계속 이 발을 차는 것 때문에 흔들리고, 그 다음에 또 이게 양손 훅에서 좀 흔들리고, 근데 반대로 홍만이가 이렇게 계속 주면서 맞았는데도 뱝샙이 좀 버티고 있는 거잖아. 많이 맞았거든. 그래서 약간 홍만이도 좀, 이것도 보통 아니다 생각을 한 거지. 계속 킥을 차네, 밥셉은. 근데 뱝샙 많이 지쳤어. 지금 한 2분 했거든? 2분 하면 지치지, 밥셉은.
그쵸.
홍만이가 보고 있네. 잘 보고 있는 거야. 툭, 툭. 피해. 투. 자, 10초 남았다는 타격이 올라왔어. 프론트. 아우, 무릎. 홍만이가 무릎이 많이 좋지 않을 때여서. 예. 자, 1라운드를 이제 뭐 보자면은, 밥셉도 많이 놀랬을 거고, 그다음에 홍만이 역시도, 만만치 않네라고 생각을 했었을 거라고, 이게. 이 잽이 엄청 빨라. 빨라. 크니까, 아니, 생각을 해봐봐. 고속도로에 덤프트럭이 느려?
안 되지. 100km로 가도 느려 보이죠.
느려 보이지?
네.
그렇게 생각하면 돼.
어,
예. 밥셉이 체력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2라운드 시작하자마자 몰아붙이기 시작하는 거야. 엄청 밀어붙여, 지금.
어,
와. 내가 3월 달에 밥셉이랑 싸웠던 영상을 보면은 난 초반에 잘 싸웠네. 그렇게 밀어붙이고 그 정도 할 정도면.
그 체력인데.
아, 나도 좀 잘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돼. 주먹이 커져, 계속.
밥셉도 그 복싱 어떻게 보세요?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근데 밥셉이 <laughs> 주먹이 크지만 다운시킬 때 이렇게 나가거든?
어, 아,
배운 거야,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나도 이렇게 막 쓰러졌단 말이야. 우리 홍만이 또 삭빠 잡으려고 하네. 삭빠 잡으려고 해. 그래서 오, 프론트 킥. 우리 홍만이 왼손 프론트 킥 좋다. 밥셉이 많이 지금 쫄았어. 쫄았는데 안 맞으려고 막 덤비는 거야, 계속.
아,
지쳤어. 뱝샙이 지쳤어. 뱝샙 형.
홍만 좋아. 훅, one, 훅, one, 훅, one, 훅. 뱝샙은 이제 힘든 거를 눈을 막 동그랗게 뜨면서 막 이렇게 그 표현을 꼭 해야 하더라고요, 이렇게.
누가 봐도 힘들어 보이는.
누가 봐도 힘들어 보이네. <laughs> 자, 홍만이 호흡 올리고 다시 돌격. 그렇지. 뻥. 오, 맞았어. 홍만 맞았는데 괜찮다고. 이게 굉장히 이슈가 됐던 경기거든, 이게.
난리 났잖아요.
이때 한국 중계권 있었나, 이때는?
네, 있었어요. 저도 봤었어요.
아, 중계권으로?
네.
놀랬지, 뱝샙 지금. 우리 홍만이 보고. 어네스트보다 더 세거든, 지금. 막 흔들리지도 않고. 와우! 또 올라, 또 맞았어, 또 맞았어. 또 맞았어. 계속 맞아, 이제 홍만. 뱝샙 맞아, 맞고 있어. 아, 어퍼커트. 좋아, 어퍼커트, 어퍼커트. 무릎 니 한 번 치면 기가 막히겠다.
어,
2라운드 끝. 결국 이제 마지막 라운드까지. 이제 이때 이제 K1은 3분 3라운드거든. 뱝샙은 약간 힘들면 눈이 여기 한쪽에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Final round. 아, 근데 뱝샙은 초반에는 다시, 오, 이때 홍만 뱝샙이 많이 맞았어. 아직 홍만이가 많이 맞았어. 홍만 하나 써. 무릎 니. 맞았어, 니. 다운. 다운. 오케이. 들어갔어. 니가. 이게 맞아서 고개를 돌리니까 심판이 바로 다운을 인정한 거야. 초반에 뱝샙이 많이 때렸거든. 3라운드 초반에 많이 때리니까 홍만이가 화나서 바로 그냥 <laughs> 니로. 울리는 거 알고 있지만 상대가 힘이 좋으니까 딱 그립을 잡고 딱 치는 거야, 그냥. 알고 있지만.
아,
여기 어딘가에 분명히 내가 앉아있을 거라고.
그때 그 보면서 그 감정들이 기억이 나요?
나지. 진짜 어마어마해. 이게 막 간조 환호성들 막 이런 것들 어마어마해. 뱝샙이 무서울 거야. 많이 맞았어, 이 뱝샙이 이게. <laughs> 홍만이 마대 하면은 딱 이렇게 손을 모으고 있. 뱝샙이 코가 약하네.
그죠? 코피가.
어이구. 많이, 여기가 좀 착사. 무릎, 와우, 뱝샙이 무릎 위에 올라왔어. 이때 근데 팬들은 뱝샙을 응원했을 거야. 일본 팬들은 어마어마했었거든. 자, 주먹 섞습니다. 주먹 섞어. 많이 맞았어. 뱝샙 많이 맞았어. 어우, 뱝샙 니. 또 코피 난다, 뱝샙 형. 아. 사실은 이때는 나한테 물어봤었어. 다른 사람들이. 야, K1 정말로 싸우는 거야? 라고 물어봐.
아, 짜고 하는 거 아니에요?
리얼 싸움이냐고. 어떤, 네, 짜고 하는 이제 프로레슬링이라 생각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그때는.
아,
저렇게 어떻게 짜고 해? 네. 뱝샙도 지금 이 4연승 거두고 있는 뱝샙도 이 진다는 거에 굉장히 자존심 상했을 거고, 어휴.
근데 이게 3라운드 끝났습니다. 이게 사실은 누가 이기고 지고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거인들이 3분 3라운드 저렇게 싸울 수 있다는 것도 대단한 체력이거든. 나도 뭐 3분 4라운드까지 싸워보고 3분 3라운드 다 싸워봤지만 엄청 힘들거든. 그 다음에 또 하나, 홍만이는 씨름 선수였었어. 모래판에 발을 딱 담그고 진짜로 짧은 시간에 승부를 내는 경기였던 선수인데 이렇게 자기 갖고 있는 베이스로 이렇게 3분 3라운드를 할 수 있다는 것도 정말 난 높이 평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경기 내용은 뱝샙이 초반에 계속 킥으로 홍만이의 하체를 흔들어서 승부를 가져가려 했으나 그게 통하지 않았었어. 근데 계속 홍만이는 배웠던 대로 스트레이트성 잽으로 계속 견제하고 계속 치면서 붙으면은 니. 누가 봐도 이거 경기는 무조건 홍만이가 이긴 거지. 왜냐 홍만이가 원다운으로 뺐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니 맞고 수들기가 계속 왼손으로 그냥 팍팍팍 치니까 뱝샙이 고개 서버리니까 다운을 인정하는 거지.
그 다음 경기들부터는 그런 knee kick이 좀 나온 게 보기 어려워졌잖아요.
상대가 많이 안 잡으려고 도망다니는 거지. 알고. 맞으면 그냥 죽는다는 거 아는 거야. <laughs> 뱝샙 지쳐서 홍만이 그냥 목 흘리고. 또 뱝샙 또 눈에 이렇게. 장내 아나운서가 그 UFC 그분이시네.
아, 그분이에요? 브루스 버퍼?
그분이 여기 나와 있네. 자.
For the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월드 그랑프리 2005 그랑프리 16강전에선 최홍만 선수가 뱝샙을 상대로 3대0 전원일치로 이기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경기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홍만이가 쉽게 이길 거라 생각을 했는데 뱝샙이 또 3분 3라운드로 버티면서 체력도 유지하면서 경기를 했었고 홍만이 좀 지치긴 했었어요. 그리고 우리 최홍만과 뱝샙의 경기 리뷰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홍만이는 잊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옛날에 그 굉장한 선수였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알고리즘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 샤크한 김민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샤크한 김민수, 미스터 샤크 김민수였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다시. 자, 지금까지 샤크한 김민수, 미스터 샤크 김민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샤크한 김민수 영상을 더 보셔야 됩니다. 밑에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샤크한 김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